오케이, 녹화 켰어요.
Let's get it.
자, 세뱃돈 가차예요.
그거 진짜 줘요?
아, 그럼요. 한 번씩 딱 돌리게 하는데 진짜 드리겠습니다.
뭐야, 진짜 줘요? 돈?
와, good.
진짜 드릴게요.
오늘 최고의 참석률을 보여주겠어.
아, 금액이 적을 예정인 것 같은데?
<laughs> 아, 그렇게.
난 안 받을래.
금액 한
아,
뭐야, 최대 돈이
100원?
알았어.
500원? 설마?
한 100원, 200원 이렇게 돼 있는 거 아니야 이거?
아, 쓰레기다.
아니, 해봤자 한 1,000원, 2,000원 이렇게 돼 있을 수도.
그치.
1코는 그냥 주고 더 하고 싶으면 1코 더 먹고 싶으면 세배 한 번씩 박으세요. 알겠죠?
오케이.
저희가 나이가 좀 있는 만큼 원하는 금액은 100만 원?
아, 오케이.
아니, 100만 원 많다. 한 3, 40만 원이신 거 아시죠?
한 3, 40?
아, 오케이. 그 정도면 인정.
요즘 애들 스케일 크네요.
네.
<laughs>
아니, 저희가 지금 나이가 있잖아요.
맞아요.
아니, 확률을 공개를 하겠습니다. 제가 1,000원이 9%, 10,000원이 3%,
꽉! 남?
오, 괜찮은데?
100원이 나머지 다예요. 근데 한 번 깔 때 10개 까는 거예요.
아, 한번 깔 때
오, 좋아, 그러면.
확률이 있어요.
10개? 아, 그러면 뭐.
아, 난 또 한 번인 줄 알았네, 원코인. 아.
아, 이거 10개 소환돼요. 10개 소환돼. 오케이?
아, 그래도 30만 원이 안 되네요.
10,000원을 10번 다 까면은 이제 3% 확률을 10번 뚫어가지고 하면 10만 원.
아, 맞죠?
오케이.
근데 님들 한 명만 떠도 저 적자예요. <laughs> 30만원이면은
우리 각자 10만 원씩 해서 40만 원 받아갑시다.
좋다.
확률이 너무 낮은데요, 그건. 이 왼쪽 버튼이 10개 소환하는 버튼이고요. 그리고 오른쪽 버튼은 한 번에 다 까는 버튼이고, 하나씩 까고 싶다면 부수면 돼요. 손으로 직접 가서.
일단 첫
하나씩
오케이.
번째 파크모.
가야지.
근데 상자가 1,000원이나 10,000원짜리가 뜨면 이미 상자에 파티클이 붙어있어요. 그거 뭔지 알죠, 여러분?
오, 그런 거 있지, 그런 거 있지.
아, 왜 미리 보게 해놨어?
레전더리.
아니, 근데 1,000원일지 10,000원일지 모르는 거야.
모르고.
1,000원, 10,000원 둘 중 하나만.
어어어.
자, 파크모 먼저.
오케이, 갑니다.
가자.
자.
아, 운 더럽게 없네 진짜.
아, 뭐야, 진짜 왜 이렇게
하나씩 깔래요?
아, 나
아니야, 근데 저게
자.
아,
진짜.
다이아만 나와도 되잖아.
오, 그치.
근데
그치, 다이아몬드 너는 개쩌는 거지.
저게 다이아면 개이득이야.
파크몬 좀 억울만한데?
나 진짜 리얼 겁나 억울하다 지금.
이거 파크몬 코인 하나 더 줘야겠는데.
일단 이거 깐다.
에이, 그래도 아니지, 그거는.
그치?
억울하다.
가자.
어차피 돌이었어 다.
어허!
10,000원.
우와!
이러면 좀 괜찮을지도.
야! 야!
야,
10,900원이야?
잘 떴지.
10,900원이네.
10,900원
아,
10,900원.
감사합니다.
뭐야?
박원이 기억하세요?
내일 나 점심을 좀 더 맛있게 먹을 수 있게 됐어, 운터.
아, 나 점심도 없구나.
야,
아니, 야, 이게 다이아가 또 떠주네.
편의점 햄버거에서 그냥 햄버거로 됐는데?
이야. 맞아, 맞아.
와, 그냥 햄버거 세트인데요?
와, 너무 좋아.
햄버거 세트?
햄버거 세트 먹을 수 있겠다.
햄버거 세트야 10,900원 맞아.
와, 다이아 3%인데 떴어.
햄버거 세트 10,900원 좋습니다.
이거 제작자님이 너를 좆되게 하려고 <laughs> 3%가 아니라 30% 하는 거 아니야?
아니, 저기요. 제가 뭘 잘못했는데요.
자, 그다음 꾸몽.
<laughs>
아, 싫어. 나 안 할 거야 지금. 지금 아니야.
그럼 마플.
야, 운터 너 해.
아,
다 미루네. 야, 이러다 잘 뜨면 어떡하려고. 가자!
뭐예요? 이거예요?
자, 왼쪽 버튼 누르고
그거. 바로 파티클은 떠요. 몇 개 뜨느냐. 오, 4개!
와우!
다
와, 야, 일단
4개나
1,000원짜리면
야,
안 뜯었다.
떴네.
근데,
그래봤자 금 뜨면 파크모보다 덜 받음.
다 1,000원짜리면은 파크모보다 덜 받는 거긴 하거든요.
다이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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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이아 나올 수도 있잖아요.
그럼 4만.
그래서 다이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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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이아 가자.
자, 가자.
유성을 적자로 만드는 거야?
아니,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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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nice nice.
야!
야, 어디 잠깐,
정신 정신 내 정신.
운터!
아니, 이거 제작자분 실수한 거 아닌가? 어?
와!
운터!
야, 아니, 웃어. 너 뭐야?
운터 가자!
아,
야, 금 있다, 금 있다.
아, 금이 나오네?
아, 금이 나오네.
아, 2만 원.
이야,
와, 미쳤어.
26,600원.
22,600원.
잠깐만요. 이거 확률 맞아요?
아니, 유성님 의심
<laughs>
22,600원.
니은.
의심해.
아, 의심 니은.
아니, 줄 거야. 아니, 줄 건데. 아니, 확률 이게 맞아? 2만 얼마야, 2만 얼마.
야, 내 정신.
22,600원. 아니, 이게 맞아? 잠깐만, 적자, 잠깐만요. 계산기 좀 두들겨 봐야겠는데.
<laughs>
<laughs> 다음 누구, 다음 누구.
아, 마플 해봐.
이거 합리적인 의심입니다. 왜 굳이 마지막에 하려는 걸까? 이거 지금 제작자님만 짰어, 이거 지금. 어?
이제 꾸몽 저 마지막에 10만원 나온다. 잘 봐라 저거.
야, 어.
야, 그냥 저거 먼저 까봐. 그냥 저거 먼저 까봐.
야, 이게 다이아면 또 모르는 거야.
야, 저 센터부터 까봐. 센터부터.
제발. 다이아.
다이아, 다이아.
아이고, 1,900원.
아,
다 다이아 뽑았는데 왜 나만 또?
1,900원이네.
아, 1,900원이면은 저 편의점 가서 도시락도 못 사 먹는데요.
1900원 맞네. 1900원이 아니고 1900원이네.
삼각김밥 먹어야지, 너는.
야, 쓰지 마, 쓰지 마. 야, 때려쳐, 때려쳐, 쓰지 마.
아, 쓰지 마. 아, 오케이, 오케이.
안 받아, 안 받아.
랜덤 세뱃돈.
야, 마플은 삼각김밥.
와. 삼각김밥 2개, 삼각김밥 2개.
아니, 안 받아요, 안 받아, 저 안 받아.
어?
어.
아, 잘 크고
아이고.
아이고.
10,900원. 아이고, 근데 10,900원이네.
우와!
이러면 마플 억울한데?
10,900원! 꾸몽 10,900원이에요.
유성님, 저 세배하고 원코 더 받을래요.
저도 세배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제가 말한 게 있기 때문에 약속을 지키겠습니다.
<laughs> 마플 개 억울한데 이거.
<laughs>
어.
근데 원코 있다며.
<laughs>
아,
원코
원코
먹고 있어.
그니까, 어어.
있어, 원코 있어, 원코 있어, 원코 있어.
세배하고.
야, 야, 일로와. 자, 일로 와봐.
유선이 새해 복 많이
아니,
유성님 새해 복
야!
받으세요.
많이 받으세요.
세배 박아, 일로와.
아니, 근데, 야, 잠깐, 아니야,
새해 복 많이
새해 복 많이
아니야, 이거
받으세요.
이거
아니야.
받으세요.
아니야. 자, 뭐, 왜?
원코면은, 그, 뭐야, 저 합쳐서 주는 거예요? 아니면 뭐예요?
합쳐서 주는 거지 당연히.
합쳐줘야지.
뭔 소리야, 그게?
합쳐서 주는 거예요?
아, 쟤랑 따로냐, 합쳐서냐? 아, 당연히 합쳐서죠.
예.
절 뭘로
아,
아우.
보는 거예요, 지금?
유성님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그렇지, 그렇지. 그래, 그래. 우리 또, 새해 하는 일
나도.
자, 다음.
잘 되고, 그래.
아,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아, 그래. 마플은 더 잘 되고, 그래, 그래.
오케이, 오케이.
100만 가자,
다음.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마플, 그래. 그래, 너는 좀, 싸가지가 없어, 좀, 그래. <laughs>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그래, 그래.
아이고, 두 번 해버렸네. 아이고, 저런.
아니야, 그래도 원코, 아, 야, 절 두 번 했어, 지금?
야, 다 비켜. 나부터 한다.
절을 두 번을 해? 미쳤어?
두 번 해버렸네.
자, 마플 먼저.
아이고, 저런.
자,
실수,
다
가자.
실수.
비켜, 다 비켜. 지금
야, 합쳐서 주는
오케이.
숨도 쉬지 마, 지금.
거야.
찍소리도
알았어.
아, 그니까, 오케이, 오케이.
내지 마.
진짜 숨 안 쉴게. 진짜 숨 안 쉴게.
야, 마이크 끈다.
오, 세 개. 세 개? 제 목소리 마플한테 안 들리는 상태입니다, 여러분.
자, 3개 떴고요.
일단 돌부터 까고.
자, 여기서 3개 지금 아까까지 약간 1,900원 떴던 거. 나 이거 3개 다 깠는데도 5짜리가 안 되면 정말 억울할 것 같아. 진짜로. 아! 하나.
3,700원.
안돼, 안돼, 숨 쉬어.
3,700원.
어어어어어.
둘.
야!
와!
됐어, 이제 다 마이크 켜셔도 돼요. 자, 다 마이크 켜셔도
됐다,
아,
돼요.
됐다, 됐다, 됐다.
해야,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아, 이거 나를 위한 컨텐츠였네.
자, 가자.
자, 이거까지 다이아 나오면은 아, 끝까지 주지
야, 그러네.
아, 야, 그래도
않네요.
아, 그래도 5짜리.
좋다. 얼마야? 12,000.
12,700원.
12,700원.
아까 1,900원 더해.
14,600원.
14,600원, 오케이. 마플님 쓰세요, 직접.
오케이.
14,600원.
이 좀 이상한데요, 근데 이거 제 총합 맞아요?
뭔가 이상한데?
제 총합
예.
이거 1트 아니에요, 1트?
맞아요, 이거?
총합, 아니고요. 총합이에요.
<laughs>
운터님은 이게 총합 아닐까요?
<laughs> 운터가 진짜 말이 안
운터
와, 운터는
된다.
레전드네. 아니, 3%
진짜.
야, 운터 해봐.
맞냐?
운터 해봐.
운터 너 뽑아봐.
자, 가자.
네. 아, 나는 이제 뭐 안 나와도 됩니다.
와, 3개.
와.
야, 그래도 잘 떠요. 야, 막 가네, 이제 얘는. 잘 나왔다, 이거지.
너 또 기다려봐.
어?
자.
아니구나.
너 있어봐, 있어봐.
돌만 깐 거죠.
밑에 떨어지는 거였어.
깜짝이야.
운터 어디 있어?
<laughs> 뭐야 이건.
자, 여기서 부셔, 여기서.
민간 신앙 온. 자, 가자.
아, 냄새, 냄새, 냄새. 이거 또 나오면 진짜 레전드인데 근데.
아, 그만 나와. 적자야. 아, 다행이다.
아.
아이고.
아,
야, 땅 판다고 1,000원 나오냐?
냄새.
1,000원도 큰 돈이야.
와!
아, 이거 아니야.
이거 적자다. 이거 영상 무조건 적자다.
이거 무조건 적자 난다.
아.
와우, 또
야, 얘 얼마야,
12,700원.
12,700.
그럼?
와, 운터 12,700원 하면은
계산해 주세요. 얼마예요?
35,300원 아니야?
얼마라고? 아니, 얼마가 나? 15,000, 12,000?
12,700원.
아, 그럼
12,700원.
아, 그래 35,300원 맞네.
35,300원이지. 긍정적인 마인드로다가, 자, 가자.
오늘 다이아, 다이아, 다이아 뽑으세요.
글렀어요.
아, 좋아. 자, 개망해야 돼.
금 다 금.
여기서. 오, 좋아.
글렀어요.
다 금인가?
아, 좋아요. 아니, 너무 말도 안 되게 잘 떠, 지금. 아, 이게 맞냐?
와, 12,700원.
아. 근데 금 다 금 이거 국룰인가 살짝?
진짜 잘 뜬다. 유수님 해자네요.
아니, 3% 맞아요?
나 23,600원.
잠깐만, 이거 진짜 적자야. 이거 진짜 적자인데.
나 아직 남았다.
바꾸면 100원짜리 10개 떴으면 좋겠다.
자, 가자. 나이스, 마지막.
아, 100원 10개 떴으면 좋겠다, 진짜로.
아, 제발.
아, 100원 몇 개 떴으면 좋겠다.
가자.
나도.
100원 10개 가자.
간다. 떴으면 좋겠다.
아.
아.
2개.
아, 두 개.
근데 개수는 2개는 상관없어.
아.
뭐가 뜨느냐야, 일단. 둘 다 다이아면 진짜 말도 안 되는 거고. 어?
바꾸면 금블럭 2개면은 나보다 낮음.
아, 맞지?
금블럭 두 개? 과연?
제발, 제발.
음?
아, 블럭, 블럭?
Yes.
에, 내가 까야지.
마지막?
Yes! 2,800원. 야, 더해봐.
<laughs> 13,700원.
2,800원.
13,700원?
야, 나보다 적게 받았네, 파크모.
야, 마포보다 적게 맞으면 좀 문제 있는 거 아니야?
억울하다.
운으로 마플한테 지다니. 파크모 역시 나약해졌군.
맞아.
파크모 13,700원, 운터 35,300원, 꾸몽 23,600원, 마플 14,600원.
유성님, 이번에 한번 뽑아서 뽑은 것만큼 삭감시켜 드릴게요.
에? 아, 진짜요?
야, 우리한테 세배 한 번씩 해.
예.
아, 제가요? 아, 알겠어요.
<laughs>
기쁜 마음으로 하죠. 저는 또.
한 번씩 해야 돼, 한 명씩.
알았어요, 알았어요.
아, 저 싫어요.
까.
아, 자, 싫다는 사람은 빼고, 싫다는 사람 빼고.
나도 안 한대.
오세요, 이리 오세요.
마플.
아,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laughs> 몇 살이지, 근데?
아, 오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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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냐.
아, 네. 아, 네. 에.
버르장머리가 없구나.
아,
<laughs>
할인 기회는 또, 아, 네네네. 아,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응. 아, 그래.
아, 네.
올해는 꼰대질 좀 그만하고. 그래, 그래.
네네. 아, 감사합니다. 자, 오늘, 아, 오케이.
아, 유성님, 저도 받을게요.
<laughs>
<laughs> 야, 근데 몇 살이에요?
유성님.
아니, 뭐, 지금, 어?
아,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어?
세배를, 어?
아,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유성님.
네.
저 좀 많이 이뻐해 주세요. 아.
아, 그럼요, 그럼요. 자, 부모님도 해주시나요? 아, 너무 참.
어허, 해보거라.
아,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어허.
아, 뭐야, 일어섰었다.
어허.
아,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어, 안 일어서졌어. 응, 안 일어서졌어.
아. <laughs>
응, 안 일어서졌어.
자, 새해 순서대로, 새해 순서대로.
다이아 하나만 떠도 마플 좀 거덜나거든?
아하.
아, 설마 뜨겠어?
아.
에이, 3%인데. 지나치게 잘 떴지, 솔직히. 이제 와서 안 뜨는 것도 솔직히 빡치는데.
오.
오호. 자, 9%거든요. 금블록이. 다이아가 3%.
안타깝게 됐습니다, 유성님.
갑자기 안 뜨네요.
700원.
예, 갑자기 안 뜨네. 이게 어떻게 된 거지?
10,900원이네요. 아, 나 첫판 1,900원이었어.
어.
파크모.
자, 다음 나갑니다. 자, 얼마가 까질지.
갑시다.
파크모 제발 10,000원.
아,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까줘야 되는 거에선 왜 안 나오는
유성님.
10,000원 들어있으면 대박이겠다.
건지. 이거
파크모 저거 제발 10,000원.
10,000원
제발 10,000원.
저거 제발 10,000원, 제발
들어있으면 나
제발 10,000원
제발 10,000원.
10,000원.
제발
진짜로.
제발
제발 10,000원.
10,000원.
해먹으러
10,000원.
제발.
제발 10,000원.
간다.
제발 10,000원, 제발 10,000원.
제발 10,000원.
제발 10,000원.
가자.
가보자.
1,000원.
아!
아이.
아,
1,900원.
저 할게요.
더.
아, 오케이. 아, 4개는
와!
와우.
뭐야?
아니,
아이고.
와, 이거 다 10,000원짜리 뜨면 운터 바로
뭐야?
아니, 마이너스 뜨면은 유성한테 주게 하죠?
빵원.
한 번에 까네?
한 번에?
쌍남자인가?
빵.
와,
아유.
오, 10,000원
나이스!
와, 13,000?
빠졌어, 10,000원 빠졌어.
야, 야, 넌 총액이 너무
많이 까졌는데.
13,600원.
많아. 넌 총액이 너무
야.
13,600원 빠졌네.
많아. 어.
와.
10,000원 괜찮습니다, 뭐 이
야.
원래가 얼마야?
야,
정도는.
35,300원?
아니, 그래도 개 많아, 얘는. 오케이.
오, 많이 나왔어.
와우.
아유.
한 방에 가시죠?
나도 한 번에 까야지.
예, 상남자잖아.
제발 다이아 2개.
에이.
아, 다이아 떴다.
와, 오, 다이아 하나 나왔는데?
아, 그래.
다행이다.
12,700원이.
12,700원?
12,700원.
10,900원이네, 10,900원.
10,900원, 10,900원.
10,900원. 뭐야, 꾸몽 평균 회귀에는 다시 1트 가격으로 내려왔는데?
또 돌아왔네?
10,900원. 아, 자, 다시 봅시다. 11,800원, 21,700원, 10,900원, 10,900원. 둘이 똑같네?
유성이, 근데 저는 내일 킹크랩이 먹고 싶어요. 감사합니다.
<laughs>
아, 참, 이거 저한테 잘해주세요.
아, 마플 감사합니다.
예?
이런 기회를.
등골이 오싹한데 이게 또, 예?
아, 10만원 쓸 뻔했어요. 진짜로. 아니, 다이아 이거 내가 봤을 때 제작자분이 뭐 시켜가지고 빡쳐서 다이아 올린 것 같은데, 확률.
다이아 안 나온 판이 없어.